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이 중요하겠구나. 깨달으시세요? 그러니까 나와 관련된 인간의 계획을 모르고 있다가 그것을 알게 되고 나서 대처하고 난 뒤에 그게 깨달음이 임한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지금 하고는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고 일만 하는 것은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해 그 계획을 알고 싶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광야로 간 것이죠. 나와 관련된 플랜을 미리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나와 관련된 그런 플랜 아는 거 너무 중요한데 그보다 비교도 안 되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향한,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플랜을 우리가 먼저 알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계획을, 하나님의 플랜을 어디서만 알 수 있느냐? 광야에서만 알 수 있습니다. 광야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꼭 사막을 갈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 하나님과 조용히 교제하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된 플랜을, 나의 계획을 보여주리라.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만 보여주십니다. 시선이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면 주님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광야로 가시기 바랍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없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